반디랑 블록한자 닮은 꼴로 배워요. 팔 블록 핵심 한자 나무 목. 나무 목은 나무의 모양을 본뜬 글자입니다. 가운데 세로 획은 나무의 줄기, 윗부분은 가지, 아랫부분은 뿌리를 나타냅니다. 획순을 보고 교재에 따라 써 보아요. 나무 목이 들어간 교과서 핵심 단어를 익혀보아요. 국어 일. 목마. 나무 목, 말마. 뜻, 나무로 만든 말. 토요일 아침이다. 우리 가족은 놀이공원으로 출발했다. 회전목마를 탈 생각에 신이 났다. 어머니와 나는 말등에 타고 동생과 아버지는 마차에 탔다. 국어 사. 목화. 나무 목, 꽃화. 뜻, 나무꽃, 면화. 옛날 어느 마을에 목화장수 네 사람이 살았다. 그들은 싼 목화가 있으면 함께 사서 큰 광 속에 보관해 두었다가 값이 오르면 팔았다. 교재를 보고 핵심 단어의 빈칸을 한자로 채워보아요. 반디랑 블록한자 닮은 꼴로 배워요. 팔 블록 첫 번째 블록 한자는 안일미예요. 나무 목 위에 짧게 한 이를 그으면 안일미가 됩니다. 아직 나뭇잎이 짧게 덜 자란 모습을 표현한 것인데 아직 아니다란 뜻을 가집니다. 안일미, 미안, 편안하지 않음. 상진이도 미안했는지 옆에서 조금씩 거들었다. 획순을 보고 교재에 따라 써 보아요.
반디랑 블록한자 닮은 꼴로 배워요. 팔 블록 두 번째 블록 한자는 끝말이에요. 나무 목 위에 긴 한 이를 그으면 끝말이 됩니다. 가로로 긴 한 획을 그어 나무의 끝을 강조한 것으로 끝, 마지막이란 뜻이 됩니다. 끝말, 월말, 달의 끝. 그는 은행원이라 월말에 일이 무척 많다. 획순을 보고 교재에 따라 써 보아요. 반디랑 블록한자 닮은 꼴로 배워요. 팔 블록 세 번째 블록 한자는 근본 본이에요. 나무 목의 줄기 아래쪽에 한 이를 그으면 근본 본이 됩니다. 나무의 뿌리 쪽을 강조한 것인데 밑 근본을 뜻하는 말이 됩니다. 근본 본, 일본, 해의 근본, 나라 이름. 우리 겨레가 불행하게도 일본의 나라를 빼앗겼습니다. 획순을 보고 교재에 따라 써 보아요. 팔 블록에서 배운 핵심 한자와 파생 한자를 함께 복습해 보아요.
영상을 보고 교재의 연습 문제를 풀어보아요. 팔 블록에서 배운 글자, 나무, 목, 안일미, 끝, 말, 근본, 본을 쓰기노트에 복습해보아요.